안녕하세요. 의자박물관장입니다. 예, 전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예, 골반뼈가 예, 보이시죠? 자, 골반 요렇게 밑으로 보겠습니다. 다시 요렇게. 자, 요렇게 보시면 요, 요 모양이 예, 역삼각형 모양이죠. 또 역삼각형 모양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안에 자세히 이렇게 보시면 척추뼈와 골반뼈를 예, 예, 요렇게 연결된 부위가 척추뼈와 골반뼈가 연결된 부위와 부위와 똑같이 역삼각형 형태를 이루고 예, 그 의학서적을 보면 박혀 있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예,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요렇게 예, 꼬리뼈 위에 있는 요 모양이 역시 역삼각형으로 아주 단단하게 박혀 있습니다. 자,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자, 그러면 자, 우리의 두 다리는 어디에 붙어 있을까요? 이 밑에? <laughs> 아니죠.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양쪽 사이드에 붙어 있겠죠. 자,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다리가 만약에 이 아래쪽에, 예, 예, 이 좌골 결절에 있는 이 부위에 붙어 있다, 있었다고 생각하면, 예, 뼈와 뼈 사이에, 예, 그 사이에 관절이라고 하는 그 물렁뼈가 있죠. 물렁뼈가 한 이십, 삼십 년 쓰면 아마 다 닳아서 없어질 겁니다. 그런데 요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예, 요렇게, 예, 붙어 있기 때문에, 자, 거의 한 백 년 동안 사용할 수 있게끔, 예, 이게 무게 분산을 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체의 구조는 정말 이상적으로, 예, 척추에서 내려오는, 척추에서 내려오는 무-, 무게를 정확하게 양쪽 사이드로, 예, 양쪽 사이드로 요렇게, 예, 분산시켜주는, 예, 완벽한 시스템을 갖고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예, 의자도 이렇게 밑을 받쳐주는, 자, 저기 골반을 보세요. 자, 밑을 받쳐주는 이 형, 이런 형태의 의자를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안 그러면 양쪽 사이드에서, 어, 내려오는 힘을 분산시키는 형태의 의자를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자, 이것이 오늘 갖고 있는 질문입니다. 짜잔!